자, 같이 몇 개 풀어볼게, 얘들아. 봐봐. 오늘은, 선생님 보세요. 오늘은 개념 진도는 새로 안 나가고, 적분 여기 문제 유형 다루고, 그 다음 과제도 적분, 자의 적분으로 나갈 거야, 얘들아. 적분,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여기 좀 다지고 넘어가면 이제 쉬워져. 자, 선생님 풀어볼게. 1186번, 이거는 이제 이런 개념이 연계돼 있는 거야. 일단 베이스가 되는 개념은 우함수랑 기함수의 정적분이야. 그래서 뭐 마3부터 3까지 이게 지금 특이점이지. 그래서 이렇게 적분했을 때 우함수랑 기함수의 뭐 적분을 해봐 뭐 이런 거고, 그 다음 거기에 추가로 우함수랑 기함수를 곱하면 어떻게 될까 뭐 이런 싸움이거든. 자, 문제 풀어볼게. 노란색 분필이 떨어져가지고 연두색으로 풀게요, 얘들아. 자, fx 무슨 함수야? 기함수죠. Gx 무슨 함수야? 우함수지. 일로와. 얘들아, 너희 늦지 마. 지금 뭐 한두 명 늦는 게 아니어서 너희 늦으면 다 손해야, 얘들아, 너희. 그러니까 늦지 말고 일찍 일찍 나와. 아침에 좀 바쁘고 급한 건 알겠는데. 자, 다음 거 볼게요. 자, 그럼 얘는 기함수고 얘는 우함수야. 기함수랑 우함수 곱하면 무슨 함수야? 기함수죠. 그래서 얘가 기함수야, 얘들아. 그러면 여기는 무슨 함수야? 우함수지. 기함수 미분하면 우함수 되니까. 근데 너희 조심해야 될 게 기함수 미분하면 우함수 되는 거 맞아? 다항함수로서 생각해봐. 맞아? 맞아. 다항함수 아니어도 맞아. 근데 적분할 때 조심해야 돼, 얘들아. 봐봐. 기함수 미분하면 우함수가 되고 우함수 미분하면 기함수가 되는 건 맞아. 근데 기함수 적분하면 우함수가 될까? 돼. 근데 우함수 적분하면 기함수가 될까? 이건 안 될 수도 있어. 괜찮아? 왜냐면 적분상수 생길 수 있잖아. 적분상수가 0이 아닐 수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거 여기가 안 되는 거 조심해야 돼. 예를 들어서 이걸 이제 적분해보면 그냥 딸랑 이게 아니잖아. 상수가 붙을 수 있으니까, 아, 이게 상수 있으면은 기함수 아니잖아. 지금 얘가 0이 아니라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그래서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이러면 이제 기함수 아니니까 조심해야 돼, 여기서. 뭐 관련은 돼 있겠지. 그러니까 원점을 지난다는 조건이 추가돼 있으면은 기함수가 돼. 일단 여기 다시 볼게. 자, 분배해주자. 분배해서 따로따로 쪼개서 생각을 하자.
가 10이야 라고 해서 조건을 이용할 건데 얘는 우함수고 x 곱했으니까 이 전체가 무슨 함수겠어? 기함수지. 그럼 이제 기함수 정적분하면 어떻게 돼 여기서? 0 돼버리지. 마3부터 3까지 기함수 정적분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 신경 안 써도 돼. 0이야. 그럼 여기만 잘 계산하면 되는데 이거 이제 우함수니까 우함수의 또 정적분의 성질을 이용하면 10배의 이거 앞으로 뺀 거야. 인테그랄 0부터 3까지 h'x dx가 10이야 이렇게 해석이 될 테고, 뭐 그러면 적당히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는데 이걸 통해서 얘를 대답해야 돼. 이거 이제 정적분 정의 들어가는 거야 얘들아. H'x 부정적분 중 하나가 이거지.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h3 마이너스 h0이 1이래. 그럼 이걸 통해서 내가 h3을 대답할 건데 그럼 우리가 미션은 h0을 알아야 되겠지. h0이 얼마니? 0이야. 왜? 근거가 뭐야? H가 무슨 함수니까? 기함수니까. 얘들아, 모든 기함수는 0,0을 지나요. 원점 대칭이라서. 왜 그러냐면 봐봐. 여기 기함수 보자. 여기 x 0 넣어보면은 f0은 마이너스 f0이 성립한다라는 소리잖아. 기함수라는 소리는. 그래서 f0이 0이라는 소리야. 그래서 모든 기함수는 원점을 지나기 때문에 h0은 0이야. 따라서 h3의 값은 1이 되겠죠. 이런 문제였어요. 쉬웠어요. 이걸 선생님이 1205번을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게요. 첫 번째는 내가 너희 정적분 계산할 때 어떤 넓이와의 관계성을 이용해서 계산하면 좀 편할 때가 많아 라고 해서 그거 알려줬잖아. 그걸로 풀어보고 그 다음 이제 그거는 이제 어떤 그래프를 이용해가지고 기하학적 성질을 이용하는 건데 그냥 식으로만 뚝딱뚝딱 해서 풀어보고 이렇게 두 번 풀어볼게. 일단 난 첫 번째 방법을 조금 권해. 둘 다 할 줄 알긴 해야 되는데. 봐봐. Fx가 증가함수고 연속함수래. 다음을 만족한대. 이럴 때 이거 구하래. 일단 구하는 것부터 한번 좀 간단히 정리해보면 y는 fx, x축, 이상했지? X축, y축, x는 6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이라는 건 쉽게 표현하면 뭐야? 인테그랄 0부터 6까지 이렇게 하면 틀릴 수도 있어. 왜냐면 함수값이 음수인 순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이라고 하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알죠? 이게 일단 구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문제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가조건의 해석인데 이게 얘들아 너희 생소하지는 않아. 예전에 많이 다뤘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거는 알잖아, 너희. 모든 x에 대해서 이렇게 돼 라는 걸 해석하면 뭐야? 3마다 반복된다는 거지. 주기성 관련돼 있잖아. 그러니까 3마다 반복돼 라는 건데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뭔 말이냐면 세 칸 차이 날 때마다 함수값이 오른쪽 애가 4 커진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숫자를 막 넣어서 내가 직관적으로 이해시킬게. X 0 넣어보면은 0에서 함수값은 마3에서 함수값보다 4 커. 4에서 함수값은 뭐 3도 넣어볼까? 3도 넣어보면 3에서 함수값은 또 0에서 함수값보다 4 커. 그러니까 봐봐. 0에서 함수값이 있으면 마3에서 함수값이 있으면 0에서 함수값은 4가 더 크고 3에서 함수값은 4가 더 커. 괜찮아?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한 주기라고 표현할게. 정확하게는 주기는 아닌데 한 주기 지나갈 때마다 4씩 커지는 관계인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얘들아 이렇게 그려져. 그럼 여기서 4씩 커져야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괜찮아? 그럼 그 다음 세 칸 동안 안에는 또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가니? 만약에 이렇게 됐다면 여기서 이렇게 돼야 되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관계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 이것의 해석을 아, 이렇게 뭔가 패턴이 반복되는데 함수값이 커지면서 반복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갈게. 이거 가조건 이렇게 이해해 주자. 상수부터도 쫄지 마. 자, 풀어보자. 0부터 3, 0 여기다 넣고 3 여기다 넣고 6을 여기다 넣고 해보자. 0부터 3까지 정적분하면 1인데 얘들아 0부터 3까지 절대값이어서 정적분하면 뭐야? 이거 증감수거든? 스타트가 얘들아 어디서 스타트해야 되겠니? 음수에서 스타트해야지 반드시. 왜냐면 똑같지가 않다는 소리는 음수가 있다는 소리잖아. 근데 이제 증가함수니까 스타트가 음수였다는 소리지. 이렇게 하고 얘들아 이거 그래프 그릴 때 쉽게 그려. 그러니까 직선처럼 그려 막. 조건을 만족하게. 이렇게 그려버릴게 쉽게. 당연히 다시 말하지만 fx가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라는 게 아니야. 예를 들어서 내가 문제를 정적분의 계산을 쉽게 하자라는 거야. 자, 이 면적 얼마겠어?
1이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하면 1이고 절대값이어서 정적분하면 5거든? 이거 해봐 얘들아. 되게 쉬워. 여기랑 여기 얼마야 각각? 3이고 2여야지. 그래야지 그냥 정적분하면 1이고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은 5이고 이렇게 되잖아. 근데 이걸 굳이 뭐 3이고 2가 바로 보이지만 굳이 설명해보면 여기 S1, 여기 S2라고 하면 이 조건은 S1과 S2로 표현해볼래? S2 빼기 S1이 1이고 S2 더하기 S1은 5니까 연립해보면 S2는 3이고 S1은 2네. 이렇게 해서 하면 되는 거야. 뭐 너무 어렵게 하지 않을게. 그냥 숫자 몇 개 때려박으면 바로 보이니까 이렇게 돼요. 자, 그리고 4마다 반복되니까 이것과 이것의 차이가 얼마겠어? 4겠지. 괜찮아? 근데 봐봐. 이것과 이것의 차이가 4인데 얘에 해당하는 선을 여기다가 한번 그어볼게. 여기다가 이 길이가 4가 되게. 괜찮아? 그럼 얘들아 구하는 건 뭐냐면 결국은 구하는 건 절대값이 넓이잖아. 그러니까 이 면적 더하기 이 면적 더하기 이 면적이거든? 구하고자 하는 건. 괜찮아? 자, 대답해볼게. 이 면적 일단 얼마야? 2지. 이 면적 얼마야? 3이지. 그럼 내가 여기서 이 사다리꼴의 넓이 구해야 되는데 얘들아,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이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이거 빼고 이거 더하면 되지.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빈 부분 빼고 이거 더해주면 되잖아. 근데 이 직사각형 넓이 얼마야 얘들아? 12에서 빈 부분 빼주고 이거 빈 부분 당연히 얼마겠어? 2고 여기 안센 부분 이 부분 넓이 얼마야? 3이지. 그래서 이렇게 그냥 쉽게 구하는 거야. 계산해보면 5 더하기 13이어서 18 되는 거지. 이렇게가 기하학적으로 푸는 건데 너희가 조금 더 이해가 쉬운 그림이 있다면 그렇게 그려서 풀어도 돼. 근데 선생님 이제 이게 너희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어. 그리고 끝까지 백수 이렇게 안 그려지잖아 라고 우길 수도 있어. 안 그려지긴 하고 이렇게 그려진다는 근거가 없긴 하거든. 그럼 이제 식으로 하는 걸 보여줄게 한번. 자, 이렇게 답을 내는 걸 선생님이 조금 권하는데 식으로 풀 거면 너 일단 베이스가 되는 어떤 성질을 알아야 돼. 선생님 봐봐. 자, 함수에 대해서 a부터 b까지 fx dx인데 평행이동 성질이야, 얘들아. 내가 어떤 정적분 상황을 들고 다 오른쪽으로 평행이동해도 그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이나 정적분 값은 안 바뀌는 거 알지? X축으로 p만큼 모든 상황을 변화시켜 볼게, 얘들아. X축으로 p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여기 뭐가 돼? A 플러스 B 플러스 P인데 F X축으로 P만큼 평행이동하는 거야. X마 P랑 같은 거 인정할 수 있죠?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돼. 더워서 좀 졸리지? 조금만 열어. 햇빛 들어오니까. 아니, 그쪽, 뒤쪽으로 좀만 열어. 자, 풀어볼게요. 뭐 이런 거 안 쓰고 그냥 식으로만 뚝딱뚝딱 한다는 소리야. 일단 구하고자 하는 게 어떨 때는 식이 더 간단 명료하고 쉬울 때도 있어, 얘들아. 이거잖아. 정적분의 성질을 이용해서 한번 쪼개자, 컷하자. 정적분의 성질을 이용하고 있는 거니까 이거를 의심할 사람은 없죠. 자, 이렇게 됐고, 이거 얼마야? 뭐라고 조건에 주어져 있죠? 그럼 이거를 계산할 건데, 얘들아, 여기서 이거 무조건 양수인 거 보여? 이 적분 구간 안에서? 왜냐면 얘들아, 일단 0에서 스타트해서 여기 4로 끝날 수밖에, 4 큰 값으로 끝날 수밖에 없거든? 근데 여기까지 봐봐. 0이고 3인데 이렇게 아래 음수로만 그려져, 만약에. 그럼 말이 안 되지. 저 1이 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뚫고 올라와야 된단 말이야. 괜찮아? 그리고 뚫고 올라왔으니까 여기서 스타트해서 다음 4칸이잖아. 그러니까 이 구간 안에 함수값 항상 양수야. 괜찮지? 뭐 이렇게 그려지든 이렇게 그려지든 이렇게 그려지든 여기서 값이 양수기 때문에 여기 이 3에서 6까지의 구간에서 함수값이 항상 양수일 수밖에 없어. 그 말은 뭐냐? 절대값 그냥 풀어도 된다는 소리야. 하고 이제 여기 뒷부분에다가 이거를 써줄 거야. 이 모든 상황을 x축으로 마산만큼 가야 돼. 해봐.
0, x로 마삼만큼 갈 거야. 3, f, x 플러스 3 해주고 이제 여기서 나, 가 관계식을 이용해야 되겠지. 얘들아, 여기서 양변에 x에다가 x 플러스 3을 대입하면 되겠죠? 자, 뭐가 돼? F x 플러스 4 되는 거 괜찮죠? 관계식에다 그냥 대입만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다시 정적분의 성질을 이용해 줄게. 얼마일까요? 예. integral 0부터 3까지 4 dx 할 거야. 그냥 붙일게. 10이지? 다시. 이거 12인 거 인정이지? 그러니까 넓이로 생각하면 그냥 직사각형 넓이겠다 생각할 수 있잖아. 정적분 계산해도 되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 얼마야? 조건에 의해서. 1이지. 그래서 1 해서 18 되는 거야. 이게 여러분들 좀 간단 명료하겠지, 지금은. 지금은 이게 조금 더 쉬운데 근데 이것도 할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을 다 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아요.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자, 같이 풀어보자. 보세요. 얘들아, 이거 유형별로 선생님 이거 두 유형 풀어줄 테니까 지금 딴 거 하지 말고 이 유형과 이 유형부터 다 끝내. 이 유형을 먼저 우리 마스터하자. 그러니까 수정하던 거 다 했으면 다른 거 하고 다 안 된 친구들은 이 유형과 이 유형부터 마무리해. 내가 한번 기술적으로 다 알려줄게. 근데 여러분들 이 문제든 이 문제든 할 때 너희가 조금 헷갈려 하는 게 뭐냐면 변수 상수 구별을 좀 잘 못하거든? 봐봐. 아, 일단은 가장 근본적인 개념은 뭐냐면 미분과 적분의 관계인데, 자, 여기 적분 변수 뭐야? T가 적분 변수는 t야, 얘들아. 근데 이 식을 x로 미분하면은 결과적으로 이게 무엇이 돼? Fx가 돼. 일단 개념은 이거야, 배경 지식은. 근데 봐봐. 뭐 이렇게 있다고 쳐. 적분 변수가 뭐야? T지. 그럼 이 x 앞으로 나가도 돼, 안 돼? 나가도 돼. T라고 해볼게. 적분 변수가 뭐야? T야. 이거 t 앞으로 나가면 돼, 안 돼? 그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적분 변수 보고 적분할 때 앞으로 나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 조심하고, 너희가 또 많이 못하는 게 뭐냐면 이걸 좀 많이 못하더라. A부터 X까지 X, FT, Dt를 미분하는 일을 잘 못하더라. 봐봐. 이걸 미분할 건데 근데 일단 이거 보자마자 얘들아, 이거 너무 불편해. 마음이 싫어. 어, 뭔가 화가 나. 보고 있으면. 괜찮아? 뭐가 화가 나? 이 x가 너무 싫단 말이야. 적분 변수가 t잖아. 이 x는 이 적분으로서의 측면으로는 상수지. 그러니까 이걸 앞으로 빼주고 그리고 고민하는 거야. 뭔가를 고민할 때. 이거를 이제 미분할 건데, 그러니까 x에 대해서 미분할 건데, 이거 x에 대한 식이지. 이거 x에 대한 식이지. 그럼 x에 대한 식이 두 개가 곱해져 있지. 그럼 이거 미분하면 무슨 미분이야? 곱의 미분이야, 얘들아. 알겠지? 선생님은 이제 앞에 거, 뒤에 거라고 보통 이제 표현하잖아. 그래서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거 x에 대해서 미분하면 뭐 되지? 그래서 이거 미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곱의 미분 많이 틀리더라, 너희. 자, 근데 봐봐. 너희 또 이거 많이 틀린다? 이렇게 해볼게. 이럴 수도 있어. 이거 미분하면 뭘까요? X에 대해서 미분하면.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야, 그냥. 왜 그러냐면 x에 대해서 미분한다고 했잖아. 이거 x에 대한 식이지. 이거 x에 대해서 무슨 수야? 상수지. 그러니까 일단 이거 하트 x로 봐야 돼, 그냥. 하트 x 미분하면 뭐야? 하트잖아. 괜찮아? 그러니까 변수 상수 판단을 잘해줘야 돼. 지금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 t냐 x냐에 따라 달라지잖아. 그러니까 상수 변수 구별을 잘 하세요. 그러니까 비슷하게 생겼지만 이거 미분하면은 이렇게 되고 이거 미분하면 그냥 하트 이렇게 속이고 얘만 쏙 나오는 거야. 그냥 그대로 1차니까. 이런 부분 조금 헷갈리지 않게 조심하고, 그러니까 문제를 꼼꼼히 봐야 돼. 자, 이제 문제에다 적용해 볼 건데, 자, 여기서 일단 이 부분에서 아, 너무 불편해. 적분변수 뭐야? T 지금 x는 앞으로 빼버리는 게 일반적이지. 아, x를 앞으로 빼고 고민하자.
근데 이게 얘들아 완전 상수야, 완전. t도 없어, 이 안에. 이거 계산하고 나면 t가 없겠지. 왜냐면 적분해가지고 t에다가 1 넣고 0 넣을 거니까 t가 없는 숫자야. 그러니까 t에 대해서도 상수고 x에 대해서도 상수야, 이 수는. 뭐 어쨌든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내가 fx는 해줄게, 주인공을. Fx는 이러면 이제 기본 문제로 온 거야. 이 문제가 난이도 있는 게 이거 두 줄이 있어서 난이도가 있다라고 되는 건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얘가 무슨 수다? X에 대해서든 t에 대해서든 상수다. 그러니까 x에 대해서 상수야, 일단. 그러니까 상수를 포함한 함수 문제야. 그러니까 정적분으로 표현된 상수를 포함한 함수 문제야. 이러면 세 가지 스텝 그대로 가면 돼. 얘들아, 이 세 가지 스텝 그대로 배워서 그대로 써, 진짜. 똑같이 써. 똑같이 풀어버려. 자, 첫 번째 스텝은 뭐냐면 K로 잡는다. 이 상수 부분을. 두 번째 스텝은 뭐냐면 fx를 k로 표현해준다. Fx는 마이너스 x세제곱 마이너스 뭐가 돼? Kx가 되겠지. 세 번째 스텝은 이걸 이용해서 첫 번째 걸 다시 써준다. 이걸 다시 계산하는 거야. 이 식을 온전히 다 써야 돼, 얘들아. 너희 다시 강조하지만 K는 안 쓰면 망한다. 이 식을 그대로 쓸 거야. 0부터 1까지 ft dt 할 거거든. 근데 너희 조심해야 될 게 ft다, 얘들아. Fx가 아니라. Ft 말해봐. 이거 t로 바꿔야 돼. X로 하는 애들이 많은데 x로 하면 망한다. 서술형은 일단 감점이고 답도 이상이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스텝 그대로 하세요. 똑같이. 해서 정리해보면 이게 K에 대한 식이야, 얘들아. K에 대한 식. 그럼 이제 K는 K에 대한 식이니까 K에 대한 방정식이지. 그러니까 K 값이 결정 났으니까 문제가 끝난 거야. 알겠지? 이 그대로 하세요. 똑같이. 그 다음은 이제 계산하면 돼. 자, 다음 거 볼게. 이 유형 다 마무리해놔, 얘들아. 연산 선생님 여기까지만 할 테니까 너희가 마무리해라. 얘들아, 근데 다음 함수 내가 쓰지도 않았는데 계속 주고 있잖아. 이거 왜 주는 거야? 원래 문제에서 안 쓴 조건 있으면 찝찝해야 돼. 왜 줬을까? 미분 가능성 확보해 준 거야. 그러니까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다 있어도 돼. 그리고 얘들아, 다항함수라고 주면은 최후의 방법은 뭐가 있냐면 우리 막 식의 모양을 잡아가지고 다 때려박는 방법이 있어. 최후에는. 근데 지금 이제 그런 문제는 아니었는데. 자, 다음 거 볼게. 일단 문제를 쭉 보고 이 문제 특이점, 이 문제가 어떤 유형인지를 봐줘야 돼. 저거랑 비슷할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정리를 좀 해보자.
이거 보면 얘들아 뭐 하고 싶어? 이거 보고 두 가지 하고 싶어야 돼. X에 1 넣는 일 하나랑 양변 미분하는 일 하나랑 두 가지를 하고 싶어야 돼. X에 이게 쓰일지 안 쓰일지 모르겠지만 X에 1을 한번 넣어볼게. 근데 보통 쓰이니까 하고 가 얘들아. 1 되는 거 괜찮아? 뭐 여기서 얘를 모르니까 그냥 이 정도로 갖고 있는 거야. 나중에 쓰이거든. 이 문제도 얘랑 같은 유형이다 지금. 양변 미분할 건데 x에 대해서 미분을 한번 해보자. 자, 이거 곱의 미분이에요. X에 대해서 미분할 때 불러보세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거 미분하면 뭘까요? X에 대해서 미분하고 있어요. 마이너스 2 x 곱하기 integral 0에서 1까지 f 뭐 이렇게 돼. 괜찮아? 얘들아 이거 x에 대해서 무슨 수야? 상수야. 알겠지? X에도 상수니까 얘들아 하트라고 생각하면 하트 x제곱인 거야. 그럼 하트 x제곱 미분해봐 라고 물어봤으니까 이 하트 x라고 한 거지. 근데 이제 내가 보기 좋으라고 2x 하트라고 쓴 거지 지금. 괜찮아? 더하기, 그러니까 이걸 이런 거 곱의 미분을 하면 안 돼. 곱의 미분이 아니니까. 이거 x에 대해서 미분하면 fx가 되는 거고 적당히 좀 소거가 돼. 이게 소거가 되는 게 이 유형이야. 자, 양변 x로 나눈다고 생각해버려 그냥 쉽게. 여기서가 이제 기본 문제로 바뀐 거야. 이러면 상수를 포함한 함수. 정적, 그러니까 상수랑 정적분 표현되어 있는 이거. 이게 무슨 수다? X에 대해서 상수다. 그래서 세 가지 스텝 그대로 가면 된다. 이거 좀 더 가볼게 얘들아. 첫 번째 스텝 K로 잡는다. 통으로 잡아도 되고 여기만 잡아도 되는데 여기만 잡을게. 두 번째 스텝 f prime x는 해주면 되겠지 지금은. 6x 마이너스 2k. 세 번째 스텝은 이 식을 다시 쓰면 돼. K는 integral 0부터 1까지 f prime t 말해봐 얘들아. 6t 마이너스 2k야. T로 바꾸는 거 까먹지 말고. 그리고 이제 계산을 해줄 건데 t에 대해서 적분할 거니까 는 겠지. K가 결정 나버렸네. K는 얼마야? 1이지. 괜찮아? 그럼 K가 1이면은 F prime X가 결정 났지. 6x 마이너스 2라고. 그럼 F prime X 결정나면 fx는 애들아, 부정적분 해봐. 불러봐. 적분상수 모르지? 그러니까 이거 이용하겠지. 근데 이제는 우리 이거 얼마인지 알지? 2 빼기 이게 얘들아 지금 K지 우리. 2 빼기 K인데 K가 1인 걸 알아냈으니까 1이야. 그래서 따라서 F1이 1인 걸 알고 있었단 이게 된단 말이야. 이걸 통해서 적분상수 나왔으니까 fx 결정 난 거죠. 뭐 함수값 이제 물어봤는데 함수값 대답해주면 돼. 이거 두 가지 유형 얘들아 다 먼저 지금 마스터해놔.